안녕하세요, 유레카tv 오청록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테슬라 모델 Y 차량인데요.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외관 살펴보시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죽 상태 눌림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눌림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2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도 사용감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어서 버튼만 누르시면 되고요. 넓은 적재 공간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닫으실 때는 여기 우측에 버튼을 누르시면 닫힙니다. 네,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옵션 및 상태를 확인해 볼 건데요. 핸들 가죽 상태부터 보시면은 데미지 없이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버튼 또한 까진 거 없습니다. 네, 도어 여는 버튼 여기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살짝 까짐은 있네요. 아무래도 사용하시면서 이렇게 긁힌 것 때문에 이렇게 까짐은 있고요. 오른쪽으로 와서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확인 가능하신데 총 주행거리 3만 킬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차량 모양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여러 가지 사이드 미러라든지 핸들, 글로브박스 여는 것 등등 여러 가지 다 이쪽에서 조작이 가능한데요. 이쪽 보시면은 프렁크랑 트렁크 여기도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닫기를 누르시면 트렁크는 닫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은 열선 버튼인데요.
이쪽에서 제가 후방을 누르면은 이렇게 뒷자리까지 이렇게 가운데까지 이렇게 열선이 가능하시고 조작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끔을 누르시면, 모두 끄기를 누르시면 네, 전체 꺼지고요. 나머지는 다 이렇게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어려움 없이 조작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테슬라 모델 Y 차량 같이 보셨는데요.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1년 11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으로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이 한 건 있긴 한데 전차주분께서 유리 스톤칩으로 인해 자차 교환을 하신 거고요. 그 외에는 차량에 데미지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3만 킬로를 주행했고요. 리스 승계 후 인수하셔서 차량을 판매하셨기 때문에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궁금하시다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